저는 이렇게까지 연비가 안 나올 줄 몰랐어요. 무리해서 막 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옆에 무슨 2열 컴포트 이런 거 넣고 그럴 필요가 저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초반에는 고급유 몇 번 넣어봤거든요.
일반, 예.
근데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제네시스 차량이고요. 자, 일단 사장님 굉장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laughs> 저는 잠실 사는 27살, 직업은 대학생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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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GV70 이거 소개해 드리려고 왔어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 요거 차량명이랑 연식, 등급, 트림, 선택 옵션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연식 이게 올해 새로 나온 신차라서 올해 뽑았고, 네, 21년식 2.5 터보의 스포츠 패키지랑 옵션은 이 보시면은 안에 내장 그 컬렉션 넣고 안에 이 썬루프 달고 그 다음에 제 눈에는 보이는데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거 이렇게 세 가지 넣었거든요.
네. 21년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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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네.
네, 이렇게 옵션 해가지고 네, 차 샀어요.
네. 그러시구나.
네, 네.
그러면은 저기 요거 소유 기간이 혹시 그러면 혹시 어떻게 되세요?
제가 이걸 올해 5월, 4월, 5월에 받았으니까 제가 한 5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5개월 정도?
네.
현재 혹시 그럼 키로수가 혹시
6,200km 지금 나오거든요.
6,200km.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GV70 일단은 저기 구매한 이유, 일단은 2.5와 3.5, 디젤 2.2까지 총 세 가지인데 혹시 2.5로 구매하신 이유가 좀 있다면은?
네. 네. 제 생각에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네.
네. 네. 일쭉 가시면 되세요. 네.
GV70 정도 크기 차면은 2.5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네. 네.
물론 일단 가격적으로 더 저렴하고 특별히 3.5의 메리트를 못 느껴서 저는 2.5로 구매를 했거든요.
네. 네. 3.5 크게 메리트를 못 느껴서.
네.
자, 그러면은 저희 만약에 뭐 가까운 지인분이나 친구분이 아, 나도 GV70 사고 싶다 라고 한다면 등급 추천을 해준다고 하시면은 지금도 똑같이 2.5를 추천을 좀 해주실 것 같으세요?
네. 네, 저는 무조건 이제 GV70은 2.5가 제 생각에 좋은 거예요.
네.
3.5는 제가 안 타봐서 모르는데 솔직히 3.5까지 들어갈 만한 차 무게나 크기는 아니거든요.
네.
2.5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아, 충분하다는 거.
네.
선택 옵션은 어떻게 추천을 좀 해주실 것 같으세요?
일단 이건 좀 개인 취향적인 것도 있는데 저는 일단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이제 한번 달아놓으면 되게 가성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오랫동안 운전하면서 주변에 신경 안 쓰고 딱 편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저는 흡연자라서 썬루프는 무조건 가는 네.
네. 네. 아, 흡연자라서. 비흡연자는 썬루프 빼고.
굳이 이거를 뭐 100 얼마씩 주고 넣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은 하는데, 저는 이제 흡연자 입장으로서는 네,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네. 흡연자 입장으로서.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 차종 사기 전에 경쟁 차종도 분명 있었을 것 같은데 혹시 어떤 차종 있으셨어요?
네. 제가 이 차 사기 전에 봤던 차들이 BMW 520 봤었고요.
네. 네. 네.
그 정확한 그 등급은 기억이 안 나는데 520이랑 그 볼보 XC40 있잖아요.
네. 네.
그것도 대학 애기 뭐지 대기 걸어놨었고, 지프 랭글러 이렇게 총 네 가지 봤었어요.
네. 아, 총 4가지?
네.
그러면 혹시 요거 GV70을 하신 이유는 어떤 것 때문에 하신 거세요?
일단 디자인이 제일 예뻤고요. <laughs> 그중에.
아, 디자인 때문에.
네.
아, 예.
그 다음에 뭐 차도 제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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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차종 하시면 되세요.
아, 네.
예. 네.
네, 일단 디자인적인 요소가 제일 컸고, 그러니까 그 네 가지 차종에서 제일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가격이나 뭐 나오는 그 옵션도 너무 좋고, 제일 중요한 게 BMW랑 제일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이제 BMW는 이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워낙 많이 봐서 좀 이미지 소모가 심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근데 이제 GV 시리즈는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 타면 좀 더 새로운 느낌 받을 것 같아서 그래서 GV70으로 선택했어요.
네. 아, 그래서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차량 금액이 좀 궁금한데요. 혹시 금액은 어떻게 돼요?
네. 이게 스포츠 패키지랑 뭐 이것저것 옵션 달고 저는 6,200 정도 들었거든요.
네. 할인은 어느 정도 받으셨어요?
할인은 없었어요.
아, 할인 제로에?
네, 할인은 신차라서 할인은 전혀 없었고, 네, 6,200 딱 하고 세금 내니까 6,300 정도 나왔어요.
오, 네. 6,300 정도?
네.
혹시 그럼 결제는 혹시 어떻게?
결제는 이제 리스로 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네, 뭐 할부로 이제 월 한 80만 원 정도 나가고요.
아, 리스로? 오, 네.
뭐, 네, <laughs> 그래요.
그죠. 그 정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거 보험료가 좀 궁금한데요.
네.
보험료는 혹시 어떻게 돼요?
이게 제가 아직 어리고 이러다 보니까 원래 제가 알기로 개인 할부로 하면은 보험료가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네.
근데 저는 리스로 해서 그런지 다 그 연에 120만 원인가?
네.
그 정도 나왔거든요.
아, 전에 120 정도?
네, 그렇게 많이 안 나왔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회사다 보니까, 그쵸?
네.
자, 그러면은 이거 연료에 대한 질문인데 고급유, 일반유 혹시 어떤 걸로 넣고 계세요?
네. 저는 무조건 일반유로 <laughs> 넣어요.
일반유로.
네.
아, 근데 이거 권장 고급유죠?
권장은 고급유인데 저는 초반에는 고급유 몇 번 넣어봤거든요.
네. 일반, 예.
근데 별 차이를 못 느끼겠고 제가 느꼈을 때는. 그리고 워낙 고급유에 대해서 이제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데 저는 어느 정도 좀 의미 없다고 생각을 해서.
아, 네. 아, 의미 없다 생각을 해서. 근데 고급유 넣다가 일반유 넣으니까 뭐 체감되는 거나 약간 그런 건 없었나요?
네. 좀, 어, <laughs> 그거를 예민하게 느끼시는 분들은 좀 더 엔진 소리가 덜 난다, 차가 좀 더 부드럽게 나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못 느꼈어요.
어, 네네.
그래서 네, 네.
아, 일반유나 고급유 차이를 전혀. 그러면 이거 혹시 만땅 비용은 어떻게 돼요?
아, 이게 단점이 GV70 단점이 이게 또 사륜 옵션이잖아요.
네.
그래서 기름을 엄청 많이 먹어요.
예. 아,
그래서 한번 이렇게 완충하면은 한 400km 후반 그 정도 나오는데 한 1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거 금방 타더라고요. <laughs> 이 기름을 좀 많이 먹는 게 좀 단점이에요.
어. 아, 기름을 많이 먹는 게.
네,
그러면은 일단 만땅 넣었을 때 한 10만 원 정도라고 보면 돼.
네,
그럼 주행 가는 거리가 트립상 나오잖아요.
네.
몇 정도 나와요?
470, 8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게, 그게 그게 제일 잘 나왔을 때 기준인 거예요?
10만 원 만땅 넣었을 때.
아니면은
제일 잘 나왔을 때 제가 정확히 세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제일 많이 나왔을 때가 한 500까지는 500 초반?
네. 500 초반?
그것도 501, 2 이 정도?
아, 501, 2?
네.
제일 안 나왔을 때 몇 정도 나오셨어요?
470, 460.
470.
네.
평소에 약간 이제 정속 주행 하시는 편이신 거죠?
네, 저는 대부분 정속주행 하는 편이에요.
어. 아, 그리고 맞다.
네.
사륜하고 이륜하고도 또 갈리잖아요.
네. 네.
혹시 사륜으로 하시는 이유는 어떤 것 때문에 하셨어요?
일단 이게 SUV라서 차 무게가 어느 정도 되는 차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기본 옵션을 했을 때 전륜이면 저는 그걸 해도 상관없는데 후륜은 조금 불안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네. 네.
이 GV70 이 정도 차체나 크기나 무게가 있는데 얘를 후륜으로 드라이빙 하는 게 저는 좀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사륜은 무조건 넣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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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네, 딜러님도 그렇게 추천을 해주셨고, 네,
추천해 주셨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연비가 좀 궁금한데요.
네.
도심이랑 고속 연비.
제가 대부분
네.
도심에서만 운전을 하긴 하는데 보통 한 8, 7, 8?
네.
그 정도 나와요.
7, 8 정도?
평균 연비가.
오.
그래서 연비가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고속은요?
고속으로 갔을 때는 고속이 혹시 뭐 달렸을 때 말씀하세요?
예, 예, 예. 좀 더 이제 빠른 속도로 해가지고 뭐 100km, 110km 해서.
고속 이거 이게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있거든요.
아, 네.
그걸로 하면은 한 4, 5 정도 나와요.
<laughs> 밟았을 때?
밟았을 때.
밟았을 때는.
<laughs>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거 한 달 유지비가 궁금한데요.
네.
주유비 정도만 좀 여쭤볼게요.
주유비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저는 그렇게 차를 많이 타고 다니는 스타일은 평소에 아니라서 한 달에 기름 한 번, 많이 넣으면 한 번, 아니, 많이 넣으면 두 번, 적게 넣으면 두 번, 이 정도 봅니다.
네. 네. 두 번 정도? 그냥 쭉 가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의 장점이 좀 있다면 이거를 그래도 6, 네.
이 차는 아무래도 신차다 보니까 그 어떤 깡통만 해도 되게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네.
그 깡통만 해도?
네, 특별히 뭐 넓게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일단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저는 GV80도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 GV70이 좀 더 이렇게 작게 나오면서 좀 더 예쁘게 나왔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아, 예.
그래서 디자인적인 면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 디자인적인 면이?
실내도 예쁘고, 네.
아, 그리고 또 장점이 있다면은?
장점, 일단 차가 잘 나가고, <laughs> 네, 편의 기능 좋고, 디자인 예쁘고, 비슷한 트림 가격대는 이제 외제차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국산차다 보니까 뭐 정비나 이런 것도 편하고, 네, 좀 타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아, 차 잘 나가고. 네. 편하게 좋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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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다니기 좋은 것 같다.
네,
그러면은 아까 방금 전에 뭐 옵션 좋다고 좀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좋은 게 좀 어떤 게 좋으신 것 같으세요? 아, 요거 좀 괜찮다.
저는 원래 이게 첫 차거든요.
네, 예.
네. 전에 항상 그 렌트카를 타다 보니까 어떤 차의 옵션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
네.
근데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너무 많아요.
네.
그 안전 보조 장치도 되게 많고 특히 제일 좋은 게 이 smart cruise control이 되게 좋거든요.
아, 네. 네네.
이게 반자율주행 차라서 제가 어떤 고속도로나 막히는 길 운전할 때
네. 예.
운전하면서 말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아, 예, 예. 쉽지 않아요. 힘들어요. 예.
<laughs>
맞아요. 예, 끝에 차선은 천천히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디까지 얘기했죠?
고속도로나 뭐 막힐 때 스마트 컨트롤.
아, 스마트 컨트롤 켜놓고 딱히 다른 거 신경 쓸 게 없어요.
네.
그냥 이렇게 핸들만 잡고 있으면 자기가 알아서 운전하거든요.
네. 아, 예.
네. 그런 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편의 기능이.
아, 그 기능이 그거 말고 또 있나요?
네. 네.
옵션의 기능 중에서? 이것도 괜찮은 것 같다.
그 다음에 충돌 방지, 제가 이름을 모르는데, 옆에서 차가 오거나, 뭐 주차할 때, 뭐 차가 닿을 것 같으면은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제동시켜 주더라고요.
아, 예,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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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몇 번 그 긁을 뻔 했던 거를 그 기능 때문에 안 긁었던 적이 있어요.
네. 아, 그 기능 때문에?
네.
오, 그렇구나.
네.
그럼 반대로 단점이 좀 있다면 이 차를 타시면서 이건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아까 연비 좀 말씀해 주셨고.
가장 크게 느꼈던 게 연비고,
네.
단점은 아직 그렇게 크게, 네, 네,
아직까지. 오, 연비 말고는. 알겠어요. 중간중간에 혹시나 장점이 단점 생각나시면 편하게, 네, 또 말씀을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이건 좀 아쉽다라는 것도 좀 있나요?
저는 되게 이 차에 지금 만족하고 타고 있어서 되게 단점을 딱히 말씀드릴 게 없거든요.
네. 전혀 아쉬운 점도 없고 너무 다 이쁘다는 거 알겠습니다.
네, 네. 기능도 너무 좋고, 네. 차도 잘 나가고, 네,
잘 나가고. 자, 이거 외관 디자인, 아까 이제 구매하셨다는 디자인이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실내 디자인도 동일하다고 보면 될까요?
네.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제가 일부러 그 전시장 갔을 때 이 옵션이 딱 실내 옵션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네. 아, 그래서?
네, 근데 이 너무 예뻐서 얘를 추가한 거거든요.
오, 알겠습니다. 자, 시트 포지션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시트 포지션은 애가 기능 중에 키랑 뭐 몸무게였나?
네.
입력하면은 뭐 시트 포지션 맞춰주는 게 있어요.
네. 예. 예.
그 있긴 한데 저는 안 쓰고요.
아, <laughs> 이게 안 쓴다고?
네, 네.
네.
그냥 제가 맞춰서 네.
맞춰서? 아, 왜 그거는 별로였어요?
아니 그게 뭐 허리에 좋고 뭐 그렇다고는 하는데 일단 운전은 제가 제일 편한 각도로 봐야 되니까 저는 그렇게 막 만족스럽진 않더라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핸들의 그립감이나 무게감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핸들 이게 스포츠 패키지에 들어가는 핸들이거든요.
네네.
네. 얘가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뭉툭하게 이렇게 잡혀 있어요.
네, 네네.
이거 노래가 켜졌네. 뭉툭하게 잡혀 있는데 얘는 스포츠 디자인이라 그런지 되게 잡기도 편하고, 네, 그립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무게감은요?
무게감은 좀 가벼운 편인 것 같아요. 막 그렇게 막 무겁게 그 움직이지 않고 가볍게 씩씩 잘 움직인다고 해야 되나?
가벼운 편인 것 같아요. 잘 움직인다.
네,
자, 버튼부 위치 편의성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일단 핸들 쪽에서부터, 저 창문 쪽부터 핸들, 여기 산타페시아까지, 여기 실내등까지 저기 좀 편의성 좀 괜찮으신 것 같나요?
네, 네.
일단 운전석 창문은 전부 다 원터치인 거죠?
네, 전부 다 원터치고 뭐 전체적으로 다 만족하는데,
네. 네.
네, 만족해요. <laughs> 뭐 계속 불편하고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저는 못 느꼈어요.
어디 딱 불편한 건 없다? 네. 오, 전혀 못 느꼈다는 거. 이거 간혹 가다가 이 다이얼 쪽 있잖아요.
네.
이쪽 부분이 좀 불편하다는 분도 좀 계셨는데, 예, 이 기어부가 좀 위쪽에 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분도 좀 계시긴 했었는데,
아, 다이얼 쪽이요? 아, 이게 위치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걸 제가 들었어요.
네, 맞아요. 아, 그러셨구나.
네.
네. 근데 차주님 입장에서는 어떠신 것 같으세요?
근데 저는 굳이 이걸 위치가 바뀐다고 이게 사람마다 팔 길이가 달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자리가 딱 편하거든요.
예. 아, 오히려.
네, 이 자리가 딱 편하고 원래 항상 이렇게 스틱으로만 운전하다가 이거를 써보니까 처음엔 불편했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네. 네. 아, 오히려 지금은.
네.
오, 알겠습니다.
네.
승차감이나 서스펜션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이게 옵션에 전자식 서스펜션인가? 그게 들어가 있어요.
네. 네네네.
네.
네. <laughs> 네. 좀 어렵죠. 네.
<laughs> 그래서 질문이 뭐였죠?
네. 아, 승차감의 서스펜션.
아, 승차감은 일단 첫 번째로 애가 스포츠 패키지라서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하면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네. 네.
좀 다이나믹하게 운전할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어, 네.
되게 그 사람마다 그 취향이 다 다른데 그 스포츠 패키지를 되게 그런 속도를 즐기시는 분이면은 이걸 추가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컴포트 모드를 했을 때는 되게 승차감 좋고 소리 안 나고 되게 고급차 느낌이 나거든요.
어, 예. 예. 오, 고급차 느낌이 나고.
네, 두 가지 버전이 공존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뒷자리도 사람 태웠을 때 승차감은 좀 어떻다고 말씀해요?
네. 뒷자리는 아무래도 80, GV80에 비해서는 좀 좁아요, 사실.
네.
좀 좁고, 제가 지인이 투싼을 타고 있어서 이게 투싼이랑 크기가 비슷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 예. 예.
근데 잠시만요.
네네. 이제 쭉 가셔도 되세요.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하셔도 되세요. 네.
여기서 우회전 할까요? 네.
네, 원래 저쪽에서 했었는데, <laughs> 네, 괜찮습니다.
아, <laughs> 제가 어디를 운전하고 있는 건지.
<laughs> 네, 이게 사실 말하면서 말하기 쉽지는 않아가지고.
네.
네. 뒷자리에서 성인분 태웠을 때도 승차감 괜찮았다고 보면 되네.
뒷자리가 이렇게 좁은 편은 아닌데 투싼이랑 제가 비교를 했을 때 뒷자리가 좀 작은 것 같아요.
네. 네.
이걸 이렇게 폴더식으로 접히잖아요, 뒷자리가.
어, 네, 네.
접었을 때도 얘는 이 천장 폭이 좀 더 낮고, 그래서 차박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같은 크기여도 투싼이나 뭐 스포티지나 이쪽이 좀 더 넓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네.
네, 저는 근데 뒷자리 탈 일이 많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어, 어. 물론 이제 승차감도 당연히 좋겠죠.
네.
뒤에 탔을 때 안락한 느낌이겠죠.
아, 저도 안 타봐서 진짜 <laughs> 저는 항상 운전석에만 있기 때문에.
서스 자체도. 안 타봐서. 뒷자리에서 성인 태워보신 적 있으시죠?
네.
뭐 그렇게 막 별다른 뭐 불편 상황 얘기하거나 그건 없었죠.
네, 뭐 누가 그런 적은 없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가속력인데 아까 되게 잘 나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혹시 이거 그 꿈속에서 혹시 이거 속도 몇 가지 밟아보신 적 있으세요?
꿈속에서요?
네, 꿈속에서.
꿈속에서 저는 한 160, 150, 160 이 정도까지 밟아봤거든요.
160? 어, 그러면은 차량 안정감은 좀 어떠셨어요?
꿈에서. 네. 150, 160으로 했을 때는 그 차가 일단 좀 잡아준다는 느낌이 들었고, 세단보다는 좀 더 확실히 묵직했어요.
네. 네.
핸들이나 대신 이 움직이는 느낌은 좀 더 세단에 비해서는 좀 답답하다 이런 느낌도 들었었고, 근데 좀 더 안정감은 좀 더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네. 나 세단에 비해서는. 안, 제동력은 어떠세요? 브레이크는?
브레이크도 너무 좋아요. 브레이크는 진짜 GV70 완전 추천하고 싶은 게, 예, 그러니까 4P 브레이크인가?
네. 네.
이게 들어갔는데 제가 운전이 좀 급발진을 많이 하고 급정거를 좀 많이 해요.
예, 예, 예. 아, 네.
운전 아직 미숙해서.
네, 네.
<laughs> 근데 얘가 너무 잘 잡아줘서 몇 번 위험한 걸 멈췄어요. 그래서
아, 브레이크가 칼같이 잡힌다는 거.
네,
코너를 돌 때는 느낌 어떠신 것 같아요?
코너링 되게 안정적이고요.
오,
네, 코너링 괜찮아요.
괜찮다.
네,
기어비 변속 타이밍은 어떠세요?
기어 변속 타이밍이요.
네. 기어가 이제 변속이 되잖아요.
기어 변속.
뭔가 좀 체결감이라든지 충격이라든지 뭐 스포츠 모드에서의 뭐 그런 반응이라든지 뭔가 좀 불편하신 게 있거나 아니면 특성이 좀 있다거나.
네, 네. 그건 좀 어렵다.
아, 넘어갈게요.
<laughs>
그냥 타시면서 사실 뭐 그런 불편한 상황을 잘 못 느끼셨잖아요. 그쵸?
네, 연비 빼고는.
연비 빼고는.
참, 연비는 진짜 안 좋다는 거.
아, 스피커.
<laughs> 네.
음악 들었을 때 스피커는 어떠세요?
스피커가 이게 9개가 기본으로 내장돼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 옵션 중에 렉시콘 뭐 스피커 추가하는 그 옵션이 있어요.
네. 예.
처음에 그것도 고려했었는데 제가 직접 시승해서 노래를 들어보니까 저같이 이렇게 음질에 예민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끼고 이것도 충분히 좋다라고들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아, 사장님 개인적으로도 매우 만족하고 계시다.
네,
자, 일단 차량 관련돼 가지고 짧게 좀 많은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혹시 종합적으로 봤을 때 후회되시는 부분이 좀 있으신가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차량 가격 대비 차량 선택이라든지 옵션이나 선택 옵션이나 뭐 등급이나 혹시 그런 게 좀 있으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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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아무래도 제가 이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까지 연비가 안 나올 줄 몰랐어요.
네.
그 네이버에서 봤을 때는 11에서 12까지는 나온다.
아, 이렇게까지. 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그 개념으로 샀는데 막상 타보니까 이제 기름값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멀리 놀러 가거나 할 때는 저는 제 차를 좀 안 타고 싶어요.
아, 네. 아, <laughs> 별로.
친구들 차 타고 얻어 타고 가는 게 편하더라고요.
친구들 차 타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 차 뭐 고질병 따로 있나요?
아니요, 아직까지는 고질병 같은 건 딱히 느껴본 적이 없어요.
딱히 느껴본 적 없다는 거.
네.
이 차 사기 전에 커뮤니티 좀 많이 보셨잖아요.
네.
혹시 뭐 당시에 좀 이슈 같은 게 좀 있었나요? GV70 자체가?
맨 처음에 이게 디자인이 완전 공개되기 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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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네. 디자인 공개되기 전에.
네, 미공개 뭐 샷 같은 걸 제가 봤었는데 거기서는 이제 별로다.
아, 예.
이게 굳이 이거를 GV70 사야 되냐 이런 글을 많이 봐서 걱정을 했었는데 실제로 전시장 가서 딱 봤을 때는 너무 예뻐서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네. 네. 너무 예쁘다는 거. 자, 잡소리. 이거 잡소리 따로 있으세요?
아니요, 소리는 잡소리 같은 건 따로 안 나요.
따로 없다는 거. 이 차를 사시고 나서 주위 반응은 좀 어떠셨어요?
아, 뭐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부럽다는 친구들도 많이 있었고 이걸 너무 무리하게 산 거 아니냐 이런 말도 많이 듣긴 했는데 그래도 뭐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네. 개인적으로.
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분명 이 영상을 볼 텐데 꼭 알아야 될 점이 좀 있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이것만큼은 꼭 알아야 돼.
이것만큼 꼭 알아야 된다.
네.
이 차를 살 때는 옵션을 너무 많이 안 넣었으면 좋겠어요.
옵션을 많이 넣지 마라?
네, 제 친구가 만약에 산다고 하면은 그냥 기본 옵션에 너가 원하는 옵션 한두 개만 넣어서 달아도 충분히 옵션이 있기 때문에, 기본 옵션에 깔려 있기 때문에 굳이 막 풀 옵션 사고 뭐 해서 해가지고 뭐 옆에 무슨 2열 컴포트 이런 거 넣고 그럴 필요가 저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 친구들한테 추천을 한다면?
아, 진짜로?
네, 네,
오, 그렇구나. 충분하다는 거 알겠습니다.
네,
자, 차량 추천 여부인데 추천하는 경우는 제가 충분히 다 인지가 됐고, 이런 경우에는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네.
그런 상황에 나 추천 못할 것 같아.
이런 상황이면 추천 못 할 것 같다.
네, GV70.
일단 차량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요.
네, 그렇죠.
이 국산차 치고 굉장히 비싸고 무리해서 막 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일단 비싸죠. 네.
왜냐면 월 할부금이나 이거를 이제 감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연비도 잘 안 나오고 좀 경제적으로 비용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럼 다시 한번 재정적인 상황을 좀 더 확인을 해보고, 혹시나 조금이라도 무리하게 사는 거라면은 무리하게 안 샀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차의 매력 한 줄 평으로 좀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이 차는 되게 운전하는 사람에 따라서 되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운전 상태가 좀 달라진 것 같다.
네, 제가 안정적이고 좀 무겁게 운전하는 걸 좋아하면은 또 거기에 맞춰서 운전할 수 있고, 제가 좀 속도를 즐긴다, 다이나믹한 걸 즐긴다 하면 또 거기에 맞춰서 또 스포츠 옵션을 넣어서 또 타면은 거기에서 맞춰서 또 탈 수 있거든요.
네. 예, 예. 네. 예. 네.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좀 좋은 것 같다.
네, 네.
여기 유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차를 굳이 점수를 좀 매기자면 몇 점을 주실 것 같으세요? 5점 만점에 굳이 점수를 좀 매기자면?
5점 만점에 한 4.5점?
4.5점?
네.
마이너스 0.5점은 혹시 연비인가요?
연비와 가격, 외제차랑 비슷한 가격.
가격. 비슷한 가격. 자, 현재 기준에서 다시 산다면은 과연 이 차 또 사실 것 같으세요?
네, 네,
만약에 이 차를, 그러면 안 되지만 폐차가 됐다.
네.
근데 차를 또 사야 된다고 한다면 또 사실 건지.
폐차가 됐다 하면,
네, GV70을 현재 기준에서 다시 산다면은 정말 마음에 들면 또 사는 거고.
네, 저는 또 살 것 같아요.
GV70은?
네.
하지만 그때는 옵션을 좀,
저는 지금이랑 이 안에 스포츠 이런 것도 저는 거의 안 쓰거든요.
네.
저는 대부분 도시 주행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 옵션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놓고 그냥 탈 것 같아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만.
네, 네,
오, 알겠습니다. 자, 제 공식적인 질문 다 끝났고요.
네.
혹시 이거 차량에 있어서 뭔가 좀 빠졌거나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GV70 사람들이 많이 샀으면 좋겠고요.
아, 사람 많이 탔으면 좋겠다.
네.
아, 네. 아, 네. 네.
<laughs>
끝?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